고음을 잘 내려면 고음으로 갈수록 목구멍을 위아래로 여셔야 하는데요. 목구멍을 위아래로 더 열라고 하니까 어떻게 열어야 되는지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목구멍을 쉽게 여는 방법, 우리가 일상에서 목구멍을 여실 때가 있거든요. 그게 언제냐면 하품할 때 목구멍이 위아래로 굉장히 잘 열리는 거거든요. 그리고 더 좋은 거는 목구멍을 위아래로 열면서 입 주위와 턱에 굉장히 힘이 빠지면서 노래를 잘할 수 있는, 고음을 잘 낼 수 있는 포지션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하품을 할 때처럼 목구멍을 여는 느낌을 자꾸만 느끼시면서 고음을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고음을 잘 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다시 한번 목구멍을 하품하듯이 고음을 잘 내는 그날까지 화이팅!